악바리 애기 선전에 한몫을 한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
아, 웃겨.
<laughs> 진짜 이게 가격 그리고 퀄리티 너무 좋아요.
나이스!
악바리 애기 진짜 좋습니다. 먹히기도 잘 먹히고.
잠깐만, 카메라. <laughs> 도와주지 않니? 얘 왜 이러니?
민수씨, 예, 오늘은 좀 괜찮게 나오는 편이에요.
잠깐만.
그날 그래도 잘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20m요?
너무 나갔어.
15. 자, 15m까지 썼습니다.
왜 이러는 거야?
몇 m요?
22!
자, 22m.
22 왔어요!
왔다봉.
어?
자, 22m입니다. 22m.
자, 지금 줄줄이 악바리 삼봉에기예요. 줄줄이 바닥 3개 달았어요.
자, 지금 수봉언니 악바리 삼봉에기 3개 달고 지금 걸었답니다.
잠깐만! 잠깐만! 귀에 기다려봐! <laughs> 지금 걸렸어, 이거.
한치입니다. 한치. 악바리 애기에 한치. 악바리가 갑오징어만 참 잘 잡는 게 아니고 한치도 잘 타네요.
지금 수박에 올라왔거든요. 근데 지금 벌써 옮겼어요. 대처 올라왔어요, 대처.
네, 지금 물통은 없습니다. 물통이 지금 수온이 올라서 물통을 계속 순환시켜도 죽습니다.
안 돼.
지금 현재 수온이 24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24도, 25도.